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문을 향하여 오늘 또 들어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가을을 가리켜서 추수의 계절이다, 감사의 계절이다, 남자의 계절이다, 뭐 독서의 계절이다, 이런저런 어, 의미를 담아 말하기도 합니다. 또 저도 가을을 보내면서 음, 하나님이 사시사철도 정하셨고 또 사시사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바 어, 계시가 있잖아요. 교훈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예, 한번 가을을 어, 보내면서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는 예, 심은 대로 거둔다. 가꾼 대로 거둔다. 그런 어, 사실입니다. 아무리 좋은 땅에 씨를 심었지만 나기는 했죠. 그래도 어, 거름을 주지 않고 주인이 관리하지 않으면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기대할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 사람도 관리를 해야 돼요. 건강도 관리해야 되고 또 재물도 관리해야 되고 시간도 관리해야 되고 영성도 관리를 해야 지속적으로 어, 좋은 멋진 삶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관리 안 해가지고 얼마나 헛된 삶을 결과를 비참한 삶을 겨, 결과를 가져와서 어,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모든 어, 내 삶에 대하여 관리를 해야, 관리를 제대로 잘해야 좋은 열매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가을을 맞이해서 에, 심은 대로 거둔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처럼 아, 살아생전에 좋은 거 많이 심고 좋은 열매 많이 맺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에, 이, 이 지난주에 <coughs> 우리 신정 목사님 말씀처럼 가을이 되면은 뭐니 뭐니 해도 단풍이라고 말씀하시던데요. 맞아요. 가을이 되면은 어, 이 푸른 잎이 단풍이 들어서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뽐내고, 그리고 나중에는 결국 떨어지고 맙니다. 여러분, 물론 사시사철 물들지 않는 식물도 있기는 해요. 나무도 있고. 하지만 물들고 <laughs> 단풍이 들면 반드시 떨어집니다. 떨어, 길가에 떨어져 있는 낙엽 보십시오. 물들고 변하지, 변질되지 않는 낙엽이 있는지. 파란 건 떨어지지 않아요. 여기에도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도 물들어요. 낙엽이 돼요. 머리 하얗게 변하지요. 얼굴 주름살 늘지요. 다른 몸에도 다 이렇게 변화가 옵니다. 그 뭔, 무슨 징조입니까? 어떤 신호입니까? 떨어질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신호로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제가 흰머리가 날 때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 어? 나도 나이가 들었구나. 우리 몸에 변화가 오면은 이 육체의 끝날 날이, 떨어질 날이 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계시입니다. 그런데 아, 우리 인간은 평생 이 세상에 살 것처럼 욕심부리고 시기 질투하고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온갖 수단 방법 가리, 가리지 않고 죄를 지으면서까지 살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이 아니잖아요. 인간이잖아요. 제일 불쌍한 사람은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죄를 범하면서, 범하면서까지 그렇게 힘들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도 좀 남을 위해서 베풀고 나누고 사랑하고 그런 사람이 멋진 거예요. 자기 품격이, 인격이, 존재 가치가 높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직 자기의 어떤 것, 자기의 유익, 자기의 명예, 자기 어떤 것, 그것을 위해서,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몸에 단풍이 들면 떨어질 날이 온다는 것 인정합시다. 약속이나 한 것처럼 그날이 올 것입니다. 음. 그래서 기회 주어질 때, 내가 이 능력 있을 때, 힘 있을 때 좀 더 내가 베풀 수 있는 것, 좋은 남에게 좀 기쁨을 주고, 어? 도울 수 있다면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결탄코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신호를 보면서 늘 우리가 자기 관리를 선을 쌓으면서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에, 추수도 과일도 거둘 때 썩고 상처나는 것은 다 버리고 좋은 알곡만 거둬들인 것처럼 우리 사람은 낙엽이 떨어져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히브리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한 것이로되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맞습니다. 예수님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영광의 부활로 부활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재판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신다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예언이고 분명한 나에게 반드시 일어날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을을 보내면서 <clears throat> 심은 대로 거두고, 그리고 이 단풍이 들어서 낙엽이 떨어지듯 우리 육체도 언젠가는 떨어질 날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떨어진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가을을 보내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보내는 것이 좋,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 번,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 할 수만 있으면 멋지게 살아봅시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살아봅시다. 후회 없이 살도록 노력합시다. 그것이 가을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아닐까요? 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에, <clears throat> 가을을 보내면서 어, 그 어느 것 하나라도 깨닫고 보내는 그런 어, 의미 있는 그런 음, 가을이, 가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마음 넉넉히 가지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경외하고 그 나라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